재미있는 성경 퀴즈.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엘람 왕의 이름은? 1. 아므라벨 2. 아리옥 3. 그돌라오멜 4. 디달. 정답 3. 그돌라오멜. 정답 확인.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창세기 14장 1절 말씀. 재미있는 성경 퀴즈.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소돔 왕의 이름은? 1. 베라 2. 비르사 3. 시납 4. 세메벨. 정답 1. 베라. 정답 확인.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창세기 14장 2절 말씀. 재미있는 성경 퀴즈. 창세기 14장 1절 2절에 나오는 왕들이 싸우려고 지금 염해라고 불리는 이곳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1. 리딤 골짜기 2. 싯딤 골짜기 3. 파딤 골짜기 4. 하딤 골짜기. 정답 2. 싯딤 골짜기. 정답 확인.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 염해에 모였더라. 창세기 14장 3절 말씀.